부천 지역 외국인들로부터 경찰형이라 불리는 경찰관, 부천 원미경찰서 이용성 경위. 다문화 가정 외국인들을 위한 노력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까지 함께 만나보시죠. 이곳은 부천 원미경찰서. 십 년 가까이 외사계에서 근무하며 지역의 이주 노동자와 결혼 이주 여성들을 위해 노력하는 이용성 경위를 만났는데요.
음, 한국에 와서 생계가 가장 어려움이 큰 것 같고, 생계가 힘든 부모가 아이들 챙기지 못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교에서 왕따라든지 학교 폭력에 노출된다든지 가출을 한다든지 상급학교 진학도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약간 방치되는 부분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용성 경위는 외사계에서 근무하는 만큼 한국이 낯선 외국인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교류하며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오래되었지만 고향을 방문하지 못한 외국인들을 위한 고향 방문과 가족 동반 섬 체험 여행 등을 추진하며 외국인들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하기도 했는데요.
부모님들이 보살피지 못하는 아이들이 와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 또 내국인, 외국인 구분 없이 아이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생겨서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이용성 경위가 틈틈이 찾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역 내 외국인들과 내국인들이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두루두루 맘카페라고 아이들이 종교도 국적도 구분 없이 아무나 와서 놀 수 있는 그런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두루두루 맘카페는 이용성 경위를 비롯해 많은 단체들이 외국인들이 한국에 거주하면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고민하던 중 이천십오 년 외국인 지원단체, 지역사업가, 민간 봉사자들과 합동으로 개설한 쉼터입니다.
음, 수요일에는 설거지 봉사도 하고, 부모님들이 일을 하기 때문에 돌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나 여러 아이들이 여기 많이 찾아와요. 옆집 놀러 오듯이 여기 오면 제가 그 아이들 안아주고 같이 놀아주고, 또 간혹 외국인들 법률, 간단한 법률 상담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과도 스스럼 없이 놀기도 하고 숙제도 봐주는 등 이웃집 삼촌 같은 모습인데요.
동네 오빠 같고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발벗고 어, 나서시고 가장 아이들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계시고 돕기 위해서 항상 기웃거리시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이 어, 공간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어, 형사님이 아주 큰 역할을 해 주셨고요. 어, 이런 공간이 예, 가능하게 예, 만들어주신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고 할까요? 어, 그런 분이시죠.
두루두루 맘카페는 식사가 제공되고 학습 공간이자 놀이 공간으로 활용되며 연간 만 이천오백 명이 방문하는 동네 사랑방이 됐습니다.
이런 공간들이 여러 장소에서 여러 마을마다 생기면 아무래도 다문화 사회의 안정적인 정착이나 그다음에 그 아이들이 쉽게 접근해서 안전한 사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용성 경위는 이주 노동자와 결혼 이주 여성으로 인해 다문화 가정이 많아지는 만큼 국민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피부색이 다르고 국가가 다르고 차별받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이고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서로 배려하고 우리 두루두루맘 카페처럼 누구나 자유롭게 들어와서 활동할 수 있고 서로 차별받지 않는다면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경찰관으로서 외국인 범죄 피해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바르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용성 경위가 다문화 가정과 이주 노동자들의 문제를 마주하게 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이들에 대한 배려라고 하는데요. 이용성 경위처럼 서로 배려하고 차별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외국인들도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요?